국산 5등급의 경매마 한정경주 1200m 부산경남의 3경주가 시작됐습니다. 5번 해버 굿타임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아이 윌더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 장악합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서부 빅스텝이 2위, 5번 해버 굿타임은 3위로 밀렸습니다. 외곽에서 6번 스타클래스가 속도를 높여나면서 바깥쪽 4위, 5위는 4번 사이먼 탑건, 6위는 3번 판타스틱 매직, 7위는 안쪽 2번 백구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1번 아이 윌더스타와 8번 서부 빅스텝 두 마리의 경합 속에 선두그룹 두 마리가 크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6마신 뒤에서 5번 해버 굿타임과 안쪽 2번 백구, 바깥쪽으로 6번 스타클래스가 3위 그룹을 형성한 가운데 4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번 아이 윌더스타와 바깥쪽 8번 서부 빅스텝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안쪽에 버텨내기 들어간 1번 아이 윌더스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8번 서부 빅스텝, 그리고 안쪽에 힘을 내고 있는 2번 백구입니다. 서강주 기수 한 짝입니다. 1번 아이 윌더스타가 격차 1마차까지 벌렸습니다. 2위로 밀려있는 8번 서부 빅스텝과 안쪽에서 치고 나오던 2번 백구가 2위 자리를 노리면서 1번 아이 윌더스타를 위협해 나옵니다. 1번, 2번, 8번입니다. 1번 아이 윌더스타와 2번 백구, 바깥쪽 8번 서부 빅스텝, 1번, 2번, 8번. 1번 아이윌더스타가 선두를 지켰습니다. 안쪽 추입을 노렸던 2번 백구, 바깥쪽 8번 서부 빅스텝, 세 마리가 1, 2, 3위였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3초 6, 비교적 빠른 기록이 나왔습니다. 국산 5등급의 경매마 한정경주, 2세 신예마들의 관심을 모았던 3경주. 초반부터 빠르게 선두권 장악했던 1번 아이 빌더스타가 종반에는 2번 백구의 도전을 받았습니다만 결국 바깥쪽에서 선두를 지켰습니다. 8번 서부 빅스텝, 시종일관 아이 빌더스타.